이 미칠 것 같은 테란 쟁탈전이 시작되는구만. 미칠 것 같은 테란 쟁탈전. 이거 어떡하지? 맹을 가자고. 이거 한번 해보자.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아, 사신염차가 진짜 제일 좋은데. 뭐? 아! 내 점수가 <laughs> 미친 감염충. 미쳐버리겠네. 아니 못 이겨. 못 이겨 저거는. 저건 아무리 거하게 사기쳐도 그게 안 돼. 답이 안 나와 저거는. 맹스크로는 안 돼 저거. 이거 뭐 저그가 해줘야 되는데?
모두 철수한다. 지금 당장.
업그레이드 완료.
저그 가던가. 맘 같아서 그러고 싶다 씨발.
에너지 부족함.
오, 꾸꾸는 괜찮거든 이러면. 아,
진화 완료.
혼합종족이면은 아 졸라 애매하네 이거. 일단 원물 집어봅시다. 황금! 아, 띠로리리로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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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공 이슈 대공 이슈. 애매한데. 대공 이슈라 하기 좀 애매한데 이거. 뮤탈이 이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만 추적자만, 오 이러면 이긴다. 이겼다 이겼다. 아 추적자 멍청한 짓. 때리던 뮤탈 안 때리고.
소환진에 화염 차면은 이거 난리 났는데? 대공 이슈 나이스. 일단
진화 완료.
어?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우리의 뛰어난 지성으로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네.
군단이 자라난다.
진화 완료.
어? 서순인가 이러면? 아니야, 이거는 6렙바. 6렙바. 십자였으면 집었어. 아, 오늘 엘든링 나오는구나. 거대 혼종이요? 쓸만하지. 단일 개체로서는 나쁘지 않은 스펙이지. 아주 좋은 스펙. 근데 거대 혼종은 왜? 혼종 쓰게? 뭐야? 왜? 얘 왜 히페 안 만들고? 아니? 이 씨바 이거 이런 못 참지. 이런 못 참죠. 난민 짚고.
진화 완료.
이러면 서순이 돼버렸는데 상관없어. 나쁘지 않은데? 수완도 이상한 짓 하고 있고. 얘 전혀 모으질 않고 있어 지금.
진화 완료.
What? 용.
준비되셨죠? 진화 완료.
일단은 이러면 제일 센 거 짚자. 아, 이러면 다음 턴 업하고 발견을 할까? 아니 근데 사례 발견 좀 그런데. 여기서 스템원 나오면은 이게 이렇게 아다리가 맞는 상황이 오네요. 스감충은 그냥 알아서 자빠졌고. 너무 좋다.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야? 허허허. 뭘까? <laughs> 스감충이 이렇게 한다고? 왜 쉬운 길 냅두고 어려운 길을 가지? 저 녀석
그래, 모두 정리됐.
삶을 포기했어.
업그레이드 완료. 진화.
와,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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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허. 아, 안 나오네. 일단 뭐 피사 넣고 이러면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된.
우후, 개맛있다. 요거는 이제 그거 만들어주면 될 듯? 아이고, 아 이거 발견할까 그냥? 좀 그런가? 연구소 보안 이득 볼 수 있으니까 내비도. 거대 혼종. 참고로 나 혼종 사이클론 해가지고 제대로 이긴 적 한 번도 없음. 저거 은근 핑신. 나와도 저그나 토스만 몰려나. 진짜 말도 안 되게 핑신임 저거. 아무리 테란을 밴해봐도 나오지가 않는다.
그래, 모두 정리됐.
하.
업그레이드 완료.
아.
진화 완료.
어? 이것은? 황금? 까비. 광부 나왔으면 좋을 뻔했는데. 이러면은 죽손 영능 쓰고 연구소 보안 황금 한 다음에 폭발 같이 해가지고 돌리면 될 것 같은데. 돈이 되나? 8원, 10원. 된다 된다. 2원 주니까. 이게 이제 배틀크루저 아니면 워필드 이렇게만 나와도 되거든? 뭐야 이거. 복귀원이네요.
근데 업은 또 따로 뭐야? What? 아니 미친 공 <laughs> 아니 미쳤나? 아니, 공속에 미친 사람이 있네. 아니, 공속 덕후 뭔데 이거? 마린이 0.2초마다 때려. 말도 안 되는.
에너지 충분치 않음. 진화 완료.
이렇게 자치령.
업그레이드 완료.
레이너 뭐 일단은
와우.
어? 투이너? 예? 투이너? 어떻게 하지? 투이너라. 아, 투이너라. 투이너라. 아, 졸라 애매한데. 일단 여기다가 업을 주자. 택은 발라야 되고요. 아, 이러면 레이너 포기 못하는데. 뭐야? 나라? 소환 나갔어. 잘 풀리면 세지. 근데 잘 풀리는 경우가 없어. 아까 나처럼 그렇게 된다고. 아까 나의 대군주처럼 된다고요.
그래, 모두 정리됐.
아니? 하씨, 이거는 참기 어렵구만.
진화 완료.
워필드.
통신 개시.
무슨 일입니까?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네.
일단은 뭐 하나, 둘, 셋, 네 개 나쁘지 않고요.
부르셨소? 통신 상태 이상무.
뭐 레이너 계속 돌리고 나중에 워필드 돌리고 그러면 될 것 같고. 하, 이러면은 워필드가 뭐 레이너 황금을 봐야 돌리든 말든 할 것 같은데, 육사는 다음 턴에 황금 안 나면 그냥 워필드에 넣어버리고 또 이제 오래기물 봐가지고 계속 돌리면 되겠다. 아니면 화염차 분대를 넣을까? 화염차 분대도 사실상 평생 기물은 아니거든요 지금. 아니 이 친구는 톡스 키우고 <laughs> 저걸 뽑았네. 아! 아씨 이거 그거다. 암흑기사 덱이다. 우르나의 암흑기사인데 보호막은 이미 바른 걸로 보이고. 와, 이 뭐야. 아, 하지만 전투자극제 말이 <laughs> 세계 최강 공속 미친 말이. 그만큼 빨리 많이 때리면 된다 마인드.
진화 완료.
십자. 아,
진화 완료.
애매. 하나, 둘, 셋. 아, 이런.
듣고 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아, 그렇소.
내 힘. 아, 레이너 안 돌아간다 이거. 뭐 이러면 다음 턴에 십자 넣고 과부하할 거 생각하면 되나? 나올까요? 덱이 좀 이상해졌다. 와우. 야, 뭐냐? 태클이 이렇게 잘 풀리네.
공속 빨라봤자 저그가 다 이겨. 얘는 왜 공속을 올리는 걸까? 저것도 낭만인가? 근데 효율 개 박살인데 저거. 개똥 효율이거든요? 어? 요호! 헉!
진화 완료.
레이너. 근데 이거는 한번 돌려야 돼. 아니? 자치령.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계속하라 작전사를.
과부하 하나 둘. 아, 이런. 다음 턴 영능 쓰고 팔아버리자.
부르셨소?
해은 2개!
무슨 일이요?
죽여버리자. 그 다음에 히오스 넣어가지고 황금 볼 수 있게. 맛있네. 공속 얼마일까? 뭐야 이거. 진짜 공속 덕후네 이거. 와, 그래도 얼마 안 돼요. 공속이. 마린을, 아니 레이너를 못 찾은 검봇은 죽어라. 그것이 검봇의 운명. 뭐? 알타 황금?
그래, 모두 정리됐.
요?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됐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아.
진화 완료.
비공개 부대.
5렙에서 3렙만 나온다고?
무슨 일이요?
군단이 자라난다.
아, 이거 한 번 더 돌려야 되는데. 그게 혼종이다. <laughs> 그게 혼종이야. 혼종이 그렇지 뭐. 어휴 씨. 아니 뭐 다 저거야. 나도 샤오밍 줘요. 다 샤오밍이야 그냥. 역시 배틀 그루저다. 와, <laughs> 300딜. <laughs> 미친. 아, 레이너 이거 황금이라서 어쩔 수 없어.
어디 작전은 뭐지?
레이너 황금 못 참지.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고.
근데 저거 얼마나 사기쳤을까?
모두 정리됐고.
아,
진화 완료.
또 너야? 응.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죠. 일단 롤을 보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원정대 개꿀.
뭔 일 있으십니까?
다음 턴에 분대를 워필드에다가 먹이면 될 듯? 뭐? 나 8만을 못 던 것 같은. 와, 아르타니스 몇 개야 이거? 얜 또 왜 8만이야? 아니 다 사기꾼인데 이건? 아니, 그래서 내가 다 사기꾼이라 했잖아. 아니 근데 이거 아르타니스 너무 많아가지고, 어? 너무 많아가지고 아르타니스가 뭐라는데요? 어? 아르타니스가 뭐 어쨌는데? 라는데? 뭐지? 어쩔 타니스? 아 씨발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브루탈 황카.
그래, 모두 정리됐.
명령을 내리십시오.
아니 또 레이너야. 미친 게임 진짜.
출동 가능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해병이 그렇게 많진 않아서 이거는 됐고. 보자.
진화 완료.
아, 그래. 공피가 있잖아. 워필드 자치령에다가 붙이면 되고.
연결됐소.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어차피 이거 용병 넣어야 되네? 워필드. 뭐? 황금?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네.
씨발 이거 모른다 진짜. 담즈? 어우 말라시 딜 봐라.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내가 한번 졌으면 좋겠는데 이거 질 수가 없는 <laughs> 게임이라. 레이너가
이건 좋지 않아.
너무 강해요. 결국 멩스크는 레이너와 함께 할 때 가장 강했던 건가?
그래, 모두 정리됐.
그러게. 오호. <laughs> 레이너 황금은 강했다. 가디너. 레이너가 몇 개지? 레이너 엄청 오래 키웠어 보니까. 18. 하나 있고 19.
여기도 있나? 두 개 있네. 21. 31.
뭐라고 하셨죠?
31에 13이면은 44? 44 레이너가 이렇게 강하다고. 오케이, GG.